팔찌 나왔네. 점프력 100 지랄한다. 점프 중에 경매장키 입력시 지랄하고 있네 씨. 점프 중에 경매장키 입력시 낙하를 시작하면 낙하 속도 증가. 지랄 뭐 이단계나 있어 씨. 착취 시 2초 동안 피해 증가. 이속 100% 증가. 지랄 씨. 아이템 병신 같네 진짜. 아, 근데 이거 점프해서 내려오면 데미지 증가하는구나. 근데 괜찮을지도? 쿨 타임 10초니까 10초에 한 번씩 저 2942 데미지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데미지 넣기 전에 점프 한 번만 하고 내려오면 되니까 괜찮을지도? 여스피 거라고 할 순 없지. 왜냐면 여스피 또 점프하고 한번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Backstep도 된다고? Backstep 되려나? 점프 중이라는데 점프라고 써있는데? 아니야, backstep 안 되는 것 같아. 점프 중에 낙하 아니다. 이거 밑에는 그냥 착취시라서 backstep 되겠다. 그치? 팔찌. 그렇네. 들어오네. 피해 증가 2942 들어왔어. 야, 그럼 이거 쓰기 너무 좋다. 아, 잠깐만. 꼴랑 2초 세지는 거야? 야, 잠깐만. 꼴랑 2초면은 단타기 넣어야 되겠다. Backstep하고 단타기, backstep하고 단타기네. Backstep하고 단타기야. 여기 있으면은 backstep하고 이렇게 쏘고, 이렇게 한번 때리고, 2초 안에 빨리 때릴 수 있는 캐릭만 좋겠다. 그치? 2초 안에 빨리 못 때리면 의미 없고, 여기 있으면은 backstep하고 2초, 오케이, 됐고, 2초 되고. 아, 좀 애매한데? 조금 짧은데? 터질 때 들어간 거, 데미지 들어가나? 이게 안 들어가는데, 이게? 씨. 잠깐만. 그럼 로봇 탔을 때는 어떻게 해? 로봇 꺼내고 backstep하고 로봇 타자마자 이거 쏴? 이렇게 하면은 들어간 거야? <laughs> 아, assault가 쓰기에는 조금 애매하네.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로 해야 되겠다. 점프해서 내려오는 거 한번 해봐야겠다. 점프해서 내려오는 거. 점프했다가 자, 경매장 키를, 와, 점프로 개 높네. 점프로 플러스 20이었나? 아, 점프로 플러스 100이네? 와, 이씨, 이만해, 점프력이. 야, 여기서 여기까지 뛰겠네? 여기서 경매장 키를 누르면 빨리 내려오거든? 응? 야, 경매장 키 겹쳐서 선택 옵션 날라가잖아. 선택 옵션 써지잖아. <laughs> 되네. 됐지, 맞지? 아, 근데 되게 허접해! 이게 뭐야! 아, 개허접해, 씨. 개허접해.
이거 봐, 개허접해. 아, 병신같아. 좀 더 빨리 뭐냐 슉 내려오든가. 너무 허접해 버리고. 대시 공격 시 전방 400픽셀 거리로 빠르게 질주. 뭐지? 이런 게 있어? 대시 시 0.5초 동안 이속 100% 증가. 아, 근데 이거 불편한데. 아, 이 옵션은 빼지, 씨. 대시 시 잠깐 이게 예를 들어 5초 빨라지면 이해를 하는데 잠깐 0.5초 빨라지면은 확 빨랐다 확 내려지니까 되게 불편해져 이거. 일단 대시 공격 한번 해보자. 대시 공격하면은 뭐 앞으로 이동한다는데? 어이 뭐야? 어이 씨발. 어이 씨발. 어이. 아, 이거 장판 피하다가 이거 실수하겠네 이거. 씨. 어이씨. 어이. 어이. 아, 이거 어떤 새끼야 이런 옵션 나와가지고 씨. 아, 존나 불편해 씨. 아, 이거 너무 빨리 갔다 느려지는 거 짜증나는데. 적응하려면은 저기 좀 있어야겠다. 근데 잠깐 대시, 아, 대시를 연속으로 눌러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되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 0.5초 계속 가져갈 수 있구나. <laughs> 이렇게 해야 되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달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laughs> 대시 공격 한번 해볼게. 대시 공격하면 400픽셀 범위 내로 이동한다 그러거든. 한번 해볼게요. 우와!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뭔데 이게? 뭐 이상한 걸 넣어놨네. 회피기 하나 넣어놨네. 봐봐, 봐봐. 이렇게 회피기 넣어놨어. 원래 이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근데 나는 이거 나 대시 평타 많이 쓰는 편인데, 이거 대시 평타 많이 쓰는데 갑자기 이거 이동기 나가면 나한테는 좀 불편하긴 하겠다. 나 로그는 대시 평타 이거 많이 쓰는 편이거든. 로그는 대시 평타가 이게 있어서 2단 2단 이렇게 베는 게 있어가지고 많이 쓰는 편인데, 내 거 무적인지 한번 봐봐. 몸 주위에 하얗면은 무적이에요. 이동 날 때. 아니야, 무적 아니야. 그냥 회피기. 경갑 하이 backstep 시전 시 이속 200% 증가. 지랄한다 또. Backstep 시전 중에 이속이 200% 증가한다고? 시전 중에? 그리고 backstep 시전 중에 받는 데미지 20% 감소, 적중률 10%, 회피 8%. 야! Backstep으로 엄청 뒤로 이동을 되게 되게 길게 한다는 거잖아. 패시브 채우고 갈게. 봐봐. 맞네. 더 많이 이동하네. 이만큼 이동하네. 야, backstep 한 4번으로 저기까지 가겠는데? 지랄한다. 아, 이걸 왜 넣은 거야 이걸? 아, 근데 이거 그거 있어. 이거 말고 다른 아이템에 backstep 중에 회피율 만땅 차는 거 있어. 이게 backstep 이동거리가 늘어나서 backstep 그 채공 시간이 더 늘어나는 거잖아. 그래서 그 아이템이랑 더해지네. 채공 시간이 높아서 backstep 중에 회피가 만땅으로 차고 backstep 중에 데미지 감소가 10%가 되고 backstep 중에 이속이 200% 되고 약간 이런 느낌이네. 그리고 아까 전에 또 아이템 하나 더 있어.
Backstep을 하면 backstep 하고 나서 2초 동안에 데미지 증가가 되는 것도 있었어, 아이템 중에. 그래서 그냥 backstep backstep backstep의 그 각 부위에 그런 backstep 아이템들이 있어. 그거랑 연관시키는 거네. 아, 근데 너무 불편하다. 야, backstep 자주 쓰는 캐릭 누가 있지? 검신, 레인저, 요원도 backstep 은근히 나도 쓰고 있긴 하거든. 약간 그 backstep을 좀 자주 쓰면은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솔직히 그냥 그렇다. 그냥 그래. 일단은 뭐 그렇구요. 바지, 벨트, 공격 시 자신의 발밑에 크기의 빛의 영역 생성. 영역 위에 있을 때 받는 데미지 10% 감소. 빛의 영역을 벗어날 때 빛의 영역 즉시 삭제. 빛의 영역을 최대 1개만 생성. 빛의 영역 위에서 20회 공격 시 빛의 영역 크기 증가 최대 5회. 그림자네. 이거 그림자의 피해랑 똑같네. HP맥 10%, 모든 상태 이상 내성, 물마크, HP맥 증가. 피맥이 엄청 증가하는구나. 공격 시 발밑에 그거 영역이나 한번 볼까? 영역 위에 올라가 있으면 뭐 데미지 감소라 그랬냐? 데미지 감소? 데미지 감소 받으러 영역이 필요한 거야? 아, 이만하네. 여기 안에 있으면은 데미지 감소. 근데 이걸 계속해서 20회 공격할 때마다 범위 늘어나. 이렇게 늘어났지. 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야? 잠깐 빠져나갔다. 와, 개불편하네. 살짝 로그는 이동하는 스킬들이 많아서 제자리 치고 계속 제자리에 치면은 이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살짝만 이동해도 안 되니까. 여기까지 최대인가? 아, 여기까지 최대네. 여기까지 최대라고? 잠깐만, 근데 이거 예를 들어 이런 스킬 쓰면 개씹 구데기로 판정. 제자리에서 스킬 많이 때리는 캐릭한테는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동하는 스킬들을 쓰는 캐릭한테는 그냥 솔직히 아무짝에도 필요 없다. 그치?